다중적인 자아가 전하는 말. 1996년 이후 기억상실증이 발병한 이후에도 저는 국가 문제에 관하여 많은 의견을 피력하였습니다. 주변에서 보시는 중증 뇌성마비 장애인의 육신을 가진 제가 아닌 제 내면의 자아로서 철학적인 견해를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간 많은 분들께 비난을 받았던 의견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제가 드렸던 말씀들은 각 게시판에 잘 보존되어 있기에 사실과 다른 내용을 기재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내가 글을 작성할 때마다 친구 신청이 줄고 친구 관계가 단절되었던 점을 미루어 볼 때 그 내용이 긍정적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 제가 언급했던 내용들은 99.9% 일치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1. 대한민국은 인권 문제가 사회적 쟁점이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2. 5.18 민주화 운동은 지나치게 성역화 작업이 진행되었으며 다수의 욕심으로 유공자가 되려는 경향이 나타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3. 준비 없이 빠르게 진행되는 국제결혼 사업과 다민족화에 대하여 반대 의견을 밝혔습니다. 4. 박근혜 전 대통령은 대변인 역할이 한계라고 했었고 만일 대통령으로 당선되더라도 그 자리에서 직무를 감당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했습니다. 5. 윤석열 대통령이 3년을 채우기 어려울 것이라는 의견을 제시하였다가 그 이후조차 묻지 않는 25년 치기 친구에게 의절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6. 강원도 춘천 중도의 선사유적지 위에 레고랜드 건립을 반대하였으며 선사유적지를 그대로 운동장으로 활용하기를 희망하였습니다. 7. 삼성 이재용 회장과 같은 부유층의 과도한 상속세를 반대하였습니다. 8. 조계종 스님들의 거주지나 기본적인 소유권 대한 인정을 해주고 노후 대책 마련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향후 사찰의 순수 기능 유지가 어려울 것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9. 건강한 사람들도 어렵게 살아가므로 장애인들의 지나친 타인 의존도에 대하여 경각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렸으나 이로 인해 장애인들에게 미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10. 정치인 허경영 씨를 똑똑한 정치 사기꾼이라고 지칭하였습니다. 11. 박지원 전 국정원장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운이 좋았던 인물이지만 대한민국의 입장에서 볼 때 가장 좋지 않은 인물이라고 평가하였습니다. 그러나 북한과 적대적인 관계를 유지하기보다는 화합을 도모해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12. 금과 은의 가격이 상승할 것이며 화폐가 완전히 사라지기보다는 디지털 코인을 선호하는 경향이 나타나겠지만 금권력은 절대 사라질 수 없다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13. 2025년이 제3차 세계대전의 시기가 될 것이라고 예측하였습니다. 따라서 감정적으로 쉽게 눈물을 흘리는 사람보다는 냉철하고 행정적인 역량을 갖춘 인물이 대통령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였고 이재명을 왜 3040 세대가 지지할 수밖에 없는지 설명도 했습니다. 14. 2025년에는 지진과 자연재해로 고통받을 것이므로 대비해야 하며 대한민국에서는 총을 든 전쟁은 불가능하다고 주장하였습니다.
15. 모스탄을 신뢰할 수 없으며 전광훈 목사의 주장은 잘못된 것이고 통일교의 정치 참여에 반대하였습니다. 16. 나는 사람들은 휴대폰의 노예가 될 것이라고 12년 전 페이스북에서 주장하였는데 실제로 보이스피싱과 개인정보 유출이 용이해지고 각종 해킹과 사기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17. 대한민국은 일본보다는 중국, 인도, 파키스탄을 경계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악의 경우 일본은 자신들의 방어선을 위해 아군이 될 수도 있는 상황에서 미워한다면 결국 우리에게도 손해이므로 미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입장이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미국과 중국을 염려할 시기가 아니라 인도의 지식산업이 선두에 서게 될 때를 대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전 대통령이 15년 걸리는 원자력 발전소 하나를 언제까지 기다리고 있느냐? 라고 발언한 것에 대해 저는 반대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1970년대에 건설된 경부고속도로를 현재까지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래를 위하여 건설하는 것이 왜 안 되는지 묻고 싶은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태양광과 풍력만으로 모든 전력 수요를 충당하기 어려운 지리적 문제가 있습니다. 만약 문재인 정부 시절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하였다면 2030년에 완공될 것이며 필요에 따라 바닷물 정화장치로 용도를 변경하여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는 충분히 보완 가능한 문제이며 절대로 추진해서는 안 되는 사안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대한민국은 자원이 바닷물 외에는 부족한 상황이며 어업 또한 베트남과 같은 지역으로 이전되는 분위기에 있습니다. 이에 한국 국민들을 위하여 바닷물에서 석유와 가스와 생선을 사올 수 있는 대비를 하고 그 물을 판매하여 자원을 확보하는 방안을 모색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1960년대 한국은 가진 것이 없는 국가였기에 국민들이 못 먹어서 약으로 사용할 수 있었던 소변과 어머니들의 가발을 팔고 쥐의 가죽으로 옷을 만들며 국가를 유지하고 성장시켰던 역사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현실은 화성 탐사가 문제가 아니라 바닷물부터 정화하여 식수로 사용할 수 있어야 하며 그보다는 모래 유실을 방지하는 기술을 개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각종 성형과 장기 수술을 통해 수명을 연장하는 것이 긍정적인 것인지 나이 먹은 꼰대라는 말을 들으면서 장기 이식을 받아 살아야 할 일인지 의문입니다. 부모님께서 주신 몸 그대로 열심히 노력하며 주어진 수명만큼 살다가 생을 마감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구 또한 숨을 쉬고 있기에 어쩔 수 없는 자연재해 부분이 존재하지만 현재의 대부분 기후 문제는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이러한 문제를 야기한 것이 아닙니다. 아마존 열대 우림을 파괴하며 별장을 짓고 가난한 사람들을 무시하며 자신들만이 대단한 사람이고 민족이라고 착각하며 자원을 낭비하고 소유했던 사람들이 뿌린 대가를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필요에 의해 영국과 유럽으로 데려왔던 아프리카 사람들이 더 이상 필요 없게 되자 흑인 사회 전체를 짐승이라 비난하는 백인들을 지지하고 싶지 않습니다. 도대체 쓸모없는 선민의식이 왜 필요한 것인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백인으로만 보내셨다는 생각 자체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카인과 아벨의 논리, 노아의 방주 논리 모두 일부의 시각에서 바라본 것이며 반쪽짜리 시각에 불과했습니다. 심지어 티벳의 사자의 서 내용조차 거꾸로 해석되어 있습니다. 신의 세상에 도달하지 못한 자들이 인간의 세상 범위에서 신을 모독하고 있습니다. 만일 그대들의 조부모님께서 생전에 선하게 살아서 짐승이 되지 않으셨다면 아이들의 눈에는 어떻게 비치는지 아십니까? 신들의 세상에서 신을 보고자 하는 분들은 이 답을 아셔야 할 것입니다. 지구의 모세와 같은 분이 단 한 분만 오셨을까요? 예수께서 단 한 분만 다녀가셨을까요? 수많은 대천사와 보살 마하살 그리고 선인과 신인들이 우리 곁에 계시니 눈을 크게 뜨고 편견을 벗어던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신들의 세상은 자본주의나 공산주의보다 더 지독한 계율이 존재하고 있으니까 제발 살면서 신을 입에 올리지 말고 사세요. 그들의 표적이 되는 순간 무릎이 닳아서 없어질 정도로 빌지 않으면 다음 생까지 계양산의 러브버그에게 쫓기는 그런 무서운 삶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만 줄입니다.